반갑습니다. 약사 바른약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정말 괜찮은 비타민 비맥스 Z를 살펴볼까 합니다. 기존의 비맥스 시리즈에서 나왔던 비맥스 메타비가 워낙 잘 나왔었는데요. 비맥스 Z는 벤포벨 S는 물론 기존의 레릿비 시리즈의 활성 비타민 쪽도 함께 흡수했습니다. 두 가지를 한 번에 흡수해서 2단 진화를 한 것이죠. 가장 최근에 달았던 벤포벨 S가 너무 잘 나왔었는데요. 간 쪽에 좀 더 특화되어 있어서 성인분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나왔었습니다. 비맥스 제타도 이러한 흐름을 이어나간 듯 합니다. 벤포벨 S와 비맥스 Z 두 제품 모두 만 19세 이상 성인분들에 한해서만 드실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비맥스 Z의 전체 성분을 보면 이렇습니다. 총 21가지 성분으로 되어 있어 17가지의 벤포벨 S보다 더 많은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비교하며 살펴보겠습니다. 벤포벨 S와 비맥스 Z 그리고 기존 제품이었던 비맥스 메타비 세 가지 제품을 비교하며 몇몇 제품들을 예시로 들면서 살펴봅시다. 몸에 에너지를 생성해주는 비타민 B1은 세 가지 모두 매우 훌륭하게 벤포티아민 100mg, 비스벤티아민 30mg이 들어가 있습니다. 티아민은 몸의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비타민으로 푸르설티아민과 같이 뇌로 잘 가는 특성을 비스벤티아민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신적 피로와 육체적 피로 세 제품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경쟁을 워낙 치열하게 해서 여기까지 성분들이 올라왔고 전부 활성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도 될 정도입니다. 벤포티아민 300mg짜리 제품들도 있습니다만 이건 특수 목적이 있는지라 이 정도도 굉장히 훌륭하죠. 여기서부터 비맥스 Z가 정말 이를 갈고 나왔구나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약간의 차이가 보이시는지요? 기존의 제품들은 리보플라빈, 비타민 B2 비활성형으로 100mg이 들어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것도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비맥스 Z는 리보플라빈 butyrate, 그러니까 활성형으로 50mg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의 제품들을 보면 레릿비 프로와 비맥스 액티브와 같이 비타민의 양을 줄이면서 활성형으로 바꾼 위장장애가 매우 적어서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는 괜찮은 비타민들이 있는데요. 레릿비 프로는 리보플라빈 butyrate 12mg, 그 다음에 비맥스 액티브는 리보플라빈 butyrate 5mg. 함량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리보플라빈 butyrate로 들어가 있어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셨죠. 그런데 비맥스 Z에서는 비타민 B2를 리보플라빈 butyrate 활성형으로 50mg으로 넉넉하게 넣어줬습니다. 비타민 B2는 소장 상부에서만 흡수가 되어 결핍이 굉장히 잘 되는 비타민인데요. 27mg 이상만 되면 충분히 활용 가능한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흡수를 잘 못합니다. 레릿비 프로의 12mg도 사실은 충분한 양입니다만 50mg을 넣음으로써 약간의 아쉬움도 사라졌습니다. 구내염이 잘 생기는 원인 자체가 여러 가지지만 비타민 B2가 소장 상부에서만 아주 짧게 흡수되기 때문에 구내염이 잘 생기는데요. 비맥스 Z 활성형의 용량까지 넉넉한 걸 고려하면 이쪽에 확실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리보플라빈 butyrate는 여기 R이라는 곳에 butyrate를 붙여 만든 리보플라빈인데요. 에스터화 기술이 약물 안정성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 왜 하필 butyrate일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답은 이 논문에서 쉽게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butyrate를 붙임으로써 당연하게도 리보플라빈이 우리 몸에 더 오래 남습니다. 보통 2배 정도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오래 남는 것뿐만 아니라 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리보플라빈 통로 개수를 늘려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butyrate는 많이 붙이지 않는데 비타민 B3의 경우 벤포벨 S에는 넣어주지 않아 아쉬웠습니다만 비맥스 Z는 기존 비맥스 메타비의 기조를 유지하여 니코틴산 아마이드 10mg을 넣어주었고요. 또한 여기서 활성형으로 매우 만족스럽게 들어가 있는 게 비타민 B6입니다. 피리독신 비타민 B6는 신경통을 비롯해서 피로회복에 정말 도움이 되는 비타민인데요. 레모나와 같은 비타민에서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피리독신이 어느 정도 이상 먹으면 부작용이 있는 비타민인지라 사실 100mg씩 넉넉하게 들어간 게 다소 걱정이 되는 성분이었습니다. 다소 낮은 용량에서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었고 100mg에서는 그 빈도가 물론 낮지만 신경독성 가능성이 올라가는 용량이었습니다. 벤포벨 S와 메타비는 피리독신 기존 비활성형으로 100mg 많이 들어가 있는 반면 비맥스 Z는 피리독살 phosphate로 50mg 활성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피리독신은 이렇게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 여러 과정을 거쳐서 피리독살 phosphate가 되는데 이 과정 없이 바로 들어옴으로써 활용도도 높아지고 많이 먹지 않아도 되니 당연하게도 독성도 줄어들게 됩니다. 비오틴의 경우 기존 제품보다는 높게, 그리고 벤포벨 S와는 같게 들어가 있고 폴산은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벤포벨 S를 의식하는 모습이 여러 군데에서 보입니다. 비타민 B12는 전부 특색 있게 들어가 있는데요. 벤포벨 S가 메코발라민을 처음 넣음으로써 여기 경쟁에 불을 붙였죠. 비타민 B12의 종류에는 총 4가지가 있는데요. 비타민을 고를 때 체질을 고려해야 하는 비타민 중 하나입니다. 체질이라고 하니 좀 그런데 유전자를 타는 비타민입니다. 시아노코발라민을 제외하고 나면 전부 활성형이라 활성도가 높은데요. 비맥스 Z는 저렇게 메코발라민을 강조한 벤포벨 S보다 딱 2배인 1000 마이크로그램을 넣었습니다. 체력 회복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기에 이 성분이 몸에 맞는 분들은 효과를 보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문제는 안 맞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이라도 안 맞다면 하이드록소코발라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MTHFR 유전자 변이가 있는 사람들은 비타민 B12를 드실 때 오히려 피곤해질 수가 있습니다. 관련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후에는 국내에도 이렇게 아데노실 코발라민이라고 여러 장점을 극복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몇 년이 지나면 이 성분이 또 나올 것이라 이렇게 미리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하이드록소코발라민과 메틸코발라민 선택지가 여러 개가 있으니 많은 분들이 부작용을 최소화하며 섭취할 수 있습니다. 비맥스 Z는 나머지 성분들도 벤포벨 S보다는 조금씩 높게 Z가 성분을 넣었습니다. 아연도 10mg 더 들어가 있어 면역에도 도움을 주며 남성분들 정력에도 도움이 되게끔 들어가 있고요. 마그네슘 이노시톨, 콜린 타르타르산도 더 들어가 있습니다. 마그네슘 이놀 콜린은 신경 안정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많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안 넣어주면 섭섭한 성분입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함량 60.3mg이 들어가 있는데 꽤나 괜찮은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벤포벨 S의 장점이었던 타우린과 우루사 성분 UDCA도 최대한 같게 넣었습니다. 타우린과 UDCA는 함께 먹으면 시너지가 있는 성분으로 합쳐지면 TUDCA가 되며 간의 노폐물 배출에 효과적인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적은 양이라 그렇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살짝씩 다른데요. 벤포벨 S는 간의 완전 특화로 오로트산 수화물과 메티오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맥스 Z는 미량의 미네랄들에 좀 더 집중했습니다. 여기서 차이가 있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 비맥스 Z가 다른 활성형이 들어감으로써 간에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맥스 Z에는 약간이지만 비타민C도 들어가 있고 혈당에 도움이 되는 크롬과 항암에도 좋은 셀레늄, 혈액순환과 항산화의 성분인 비타민 E, 안정에 도움이 되는 오리자놀, 전부 미량이라 크게 의미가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넣어줘서 고마운 성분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활성 비타민은 쌀밥과 죽으로 예시를 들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같은 재료로 만들어져 있지만 한 단계 과정을 더 거쳐서 몸에 흡수되기 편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일반적인 비타민을 먹으면 간과 신장이 튼튼하니 전환하기 쉽습니다. 문제는 젊은 사람이라도 간혹 몸이 지치는 경우가 있고 특히 어르신들은 간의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 비타민이 몸에서 제대로 전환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활성 비타민은 물론 젊은 사람들에게도 좋지만 직접적으로 이용하기 편한 비타민인지라 중장년층들에게 더 효과적이고 체감되기 쉽습니다. 비맥스 Z는 전체적으로 보면 벤포벨 S를 확실히 견제하며 나온 모습이 보입니다. 지칠 수 있는 간을 위한 성분들이 보강되었고요. 활성화 비타민들을 두 개 더 넣음으로써 고함량 비타민이 가지고 있던 부작용을 줄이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비타민 B 제품이 정말 많죠. 그 중에서 제품을 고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